안녕 원스. 어, 트와이스의 나연입니다. 네, 어, 오늘은 또 이렇게 저희가 트와이스가 원스랑 함께한 지, 또 트와이스로 태어난 지 이 주년! 어, 데뷔 전에는 진짜 이렇게나 많은 팬분들과 함께 이렇게 팬미팅 또 콘서트를 하는 게 굉장히, 어, 큰 꿈으로 제 마음에 자리 잡고 있었는데 또 하나의 꿈을 이렇게 원스 덕분에 이루게 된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항상 이렇게 머릿속으로만 생각하고 또 그리기만 했던 진짜 그런 현실이 이제는 진짜 눈앞에 있고 또 원스랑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이 년 동안 정말 행복한 일도 많았고 또 아팠다면 아픈 일도 있었고 또 즐거웠던 일도 있고 원스랑 함께한 추억이 너무나도 많아서 지금 머릿속에 너무너무 추억들이 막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앞으로 저희 트와이스랑 원스는 삼 주년, 사 주년, 오 주년, 육 주년 쭉쭉쭉쭉 같이 갈 거니까 어, 많이 아쉬워하지 않고 또 이 이 주년을 즐기도록 할게요. 어, 이 년 동안 옆에 있어줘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원스가 변치 않는 마음 갖고 있는 것처럼 저희도 변치 않은 마음으로 원스 옆에서 항상 원스 응원하고 저희 자리를 지키겠습니다.
와! 원스 우리 이 주년이래요. 와! 깜짝 놀랐죠? 네, 우선 저희가 또 우아하게, Cheer Up, 티티, Knock Knock, Signal 이렇게 앨범을 정말 많이 냈잖아요. 근데 저희의 음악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셔서, 그리고 우리 트와이스 많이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원스가 우리 곁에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냥 옆에 있어서 항상 응원해주고 그 함성 소리에 저희는 정말 힘이 많이 나거든요. 항상 말했지만 네, 그래도 이 년 동안 저희 트와이스, 어, 많이 사랑해주고 그리고 저희 음악 많이 좋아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좀 더, 어, 알아갈 수 있는 그런, 그런 시간이 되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원스 이 주년 축하하고, 어, 앞으로 아프지 말고 건강하고, 그리고 이제 곧 겨울이잖아요. 그래서 감기 조심하고 항상 고마워요. 사랑해.
안녕하세요. 원스 어, 모모입니다. 이 주년 팬미팅 재밌게 보셨나요? 벌써 트와이스랑 원스가 이 년이나 됐는데 식스틴 때부터 응원해주신 분들도 계시고 이제 데뷔하고 나서 응원해주신 분들도 계시는데 이렇게 원스분들이 많이 많이 응원해주시고 저희가 무대에 쓸 때마다 느끼는 게 원스가 없- 없을 때랑 원스가 있을 때랑 정말 다를, 다른 걸 느껴서 원스의 존재? 원스의 그 존재가 얼마나 큰지를 많이 항상 느껴요. 그래서 원스에 항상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어, 몇, 어, 오 년이나 십 년이나 계속 함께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몇 년 지나면 이것보다 한국어도 더 잘하고 어, 노래도 춤도 더 잘할 수 있게 열심히 할 테니 앞으로도 더 기대해 주시고 원스랑 트와이스랑 더 많은 추억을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원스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사나입니다. 원스 잘 보고 계시죠? 어, 이제 저희가 어, 데뷔한 지 이 주년이 되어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팬미팅을 하게 되었는데, 이 년 동안 활동을 하면서 트와이스를 하면서 원스는 항상 저희를 보고 저희한테 힘을 주고 항상 그 원스가 저희한테 해주시는 말들 있잖아요. 근데 그 말들을 저는 그대로 원스 여러분한테 느끼는 것 같아요. 원스를 볼 때가 제일 행복하고 저희를 제일 행복하게 항상 해주는 거 원스인 것 같아요. 진짜 원스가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이번에 생각을 많이 하게 됐었던 것 같아요. 쉴 때도 그렇고 시간이 좀 있을 때. 그래서 뭔가 오늘 이렇게 저희가 이 주년 팬미팅 준비도 하면서 빨리 원스 여러분을 보고 싶다는 생각도 진짜 많이 했고, 이제 저희가 컴백 준비도 열심히 하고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원스 여러분들 컴백해서 빨리빨리 보고 또 항상 항상 만나서 행복한 시간들을 보내는 게 지금 제가 제일 하고 싶은 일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 년 빨리빨리 시간이 지나갔는데 앞으로도 시간이 정말 빨리 갈 것 같아요. 앞으로도 함께해요, 원스. 항상 고마워요. 사랑해. 원스 안녕.
어, 오늘도 굉장히 원스들 많이 와주셨죠? <laughs> 되게 어색해요. 지금 되게 많이. 벌써 저희가 데뷔를 한 지 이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어요. 이 년 동안 진짜 너무 고마웠고 내가 행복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것도 정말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나를 이렇게 정말 좋아하는 마음 하나로 믿고 사랑해주고 하는 사람들을 이렇게나 많이 가질 수 있는 것도 저한테 굉장히 큰 행복이라고 생각해요. 진짜 그렇게 만들어준 우리 원스한테 너무 고맙고 사실 이번에 저희가 또 이 주년 그거 이벤트로 지하철에 그걸 했었었잖아요. 조금만 저희가 더 생각하면 더 좋은 이벤트 해줄 수 있는데 그런 작은 이벤트 하나로도 너무 좋아하고 너무 감동받아 하는 원스들 보면서 진짜 아, 앞으로 진짜 더 많이 우리도 생각을 해야겠다. 더 원스가 좋아할 수 있게 더 좋아하는 거 많이 해주고 싶다라는 생각 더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더 잘해줬으면 더 이렇게까지 막 좋아하지 않았을 텐데 막 그런 생각도 들고 되게 좀 미안한 마음도 들고 앞으로 더 원스가 해준 것만큼 정말 잘해주자라는 생각도 되게 많이 들었어요. 우리 원스 진짜 너무 고맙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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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고맙다고 말해도 모자랄 정도로 진짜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우리 함께 함께 오래오래 말 안 해도 알죠? 알았죠? 약속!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미나입니다. 아, 오늘 여기 저희 트와이스 데뷔 이 주년 팬미팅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 저희가 벌써라는 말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어, 이 주년이 됐네요. 어떻게 보면 긴 시간이었는데 뭔가 그닥 지나간 빠른 시간이었던 것 같기도 해요. 정말 모든 것을 원스분들이랑 같이 해서 정말 행복했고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 뭔가 기쁜 순간도 슬픈 순간도 같이 해서 같이 성장한 느낌? 그래서 저도 많이 바뀌었고 진짜 다 원스분들 덕분이에요. 제가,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감사하다는 말밖에 못하지만 그 감사하다는 말보다 더, 더 <laughs> 감사해요. 원스분들은 정말 소중하고 소중하고 사랑하는 분들입니다. 저희도 항상 원스분들 곁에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짠! 안녕하세요, 원스 트와이스 다현입니다. 깜짝 놀랐죠? Surprise! 제가 원스를 위해서 이행시를 준비해봤어요. 다 같이 다현으로 운을 띄워주세요. 하나, 둘, 셋, 다! 다 줄 거야! 하나, 둘, 셋, 현! 현재 내 모습도 저장! 어, 네. 어, 원스를 위해서 짧게나마 이행시를 준비해 보았는데요. 어떠셨어요? 네, 트와이스가 데뷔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이 주년이라고 하니까 어, 너무너무 감회가 새롭고 또 우리 원스 이 자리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주말인데도 우리 투둥이들과 함께 좋은 시간 어, 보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원스 항상 건강이 우선이니까요. 항상 밥 많이 먹고 잠도 많이 자고 어? 여행도 많이 다니고 어, 앞으로 저희 트와이스 원스와 함께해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고마워요, 원스.
Hi 원스. 안녕하세요. 어, 벌써 저희가 이렇게 이 주년이 되었는데 이렇게 많은 원스분들이 저희 팬미팅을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한 것 같아요. 어, 저희가 팬미팅을 위해서 되게 열심히 준비도 하고 다들 좀 새롭게 뭘 보여드리면 좋아하실까 하고 좀 이렇게 준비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아, 네. 어, 하여튼 이렇게 저희가 이 주년이 될 때까지 옆에서 든든하게 항상 응원해주시고 저희 너무 사랑해주셔서 진짜 너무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더 저희 같이 함께 늙어가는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저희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곡, 좋은 무대, 그리고 콘서트도 많이 하고 원스분들이랑 같이 보낼 수 있는 시간들을 많이 만들 테니까 기다려주시고 저희 앞으로 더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쯔위입니다. 어, 벌써 된 이 주년의 원스에게 너무 축하드립니다. 또 감사드리고 싶은 게 이 이 년 동안 되게 많은 분들에게 힘을 얻고 응원해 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어, 해외에서도 많은 팬분들이 점점 좋아해 주시고 뭔가 원스의 힘 점점 강해지는 게 느껴져서 너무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또 앞으로 남는 시간들이 많으니까 저희의 많은 모습들, 아직 멋진 모습들이 아직 못 보여줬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려주시고 더 성장하고 더 멋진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어, 계속 저희 옆에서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응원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해요.